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구 페이지, 삼십 페이지에 해당되는 삼, 여러 가지 방정식 중에 삼 차, 사 차 방정식 해를 구하는 방정식 근 x를 구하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프라인에서 설명한 것처럼 삼 차, 사 차 방정식의 그 해를 구하는 이렇게 방정식을 푼다 하죠. 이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가장 많이 했던 어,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이용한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인수분해를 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특히 인수분해 중에서도 인수정리, 우리 피엑스가 영이 되는 이 x값을 찾아가지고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까지 있거든요. 요거를 연습을 해보는 어, 시간으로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제 일 번부터 하나씩 다 해줄 거니까 보면서 어, 고민됐던 부분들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일 번 문제입니다. 인수분해가 가능하죠? 세제곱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으로 인수분해 공식을 통해서 인수분해 가능하고요. 여기에서 일이 나오고 여기에서는 근의 공식에 의해서 근의 공식은 이에이분의 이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일 마이너스 사에이씨 아니까 마이너스 사가 돼가지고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삼인데 이 마이너스를 없애서 i로 빼면 이렇게 나와서 답은 일이랑 어 이분의 일 플러스 아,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해가지고 어 값이 세 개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요 놈은 인수분해가 되죠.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 x의 제곱 하고요. 얘는 어떻게 되나요? 삼, 구, 이십칠인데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마이너스 삼, x제곱 플러스 구는 영이 돼서 여기에서 해당되는 값으로 x제곱이 삼을 계산하면 되고요. 여기서 해당되는 값으로 x제곱이 마이너스 구로 해서 계산하면 되겠죠. 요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여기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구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 아이라고 하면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삼 아이라고 하면 돼서 답은 요렇게 요렇게 두 가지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어서 가겠습니다. 작아 보일까봐 또 확대해서 해보겠어요. 다시 봅니다. 이십칠이라는 숫자는 삼의 삼 제곱이 되니까 x 플러스 삼으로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구는 영으로 인수분해 되고 여기서 x값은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요. 여기서 x값은 근의 공식이죠. 근의 공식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의 제곱 삼, 삼, 구, 구죠. 마이너스 사에이씨 사, 구, 삼십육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분의 삼 뿔마 루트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는데 이 마이너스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이 마이너스 어떻게 한다 했어요? 그렇죠. i가 된다 했죠. 그래서 요렇게 하나, 요렇게, 아, 여기 두 개, 여기 총 세 개가 답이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 또 해보겠습니다. 바로 인수분해가 되죠. x제곱하고 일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얘를 인수분해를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일은 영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x제곱은 일이 나오고요. 여기에서 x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니까 요 값은 뿔마 일 나오고요. 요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데 루트 마이너스 일은 i라고 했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도 갑니다. 인수분해가 돼요. x제곱, x제곱 인수분해 하고요. 오, 이, 십에서 이쪽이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면 되겠죠. x제곱 마이너스 오, x제곱 플러스 이는 영으로 인수분해 되니까 요 값에서 x제곱은 오가 나오고요. 그렇죠? 요 값에서 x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라는 값이 나오니 x는 뿔마 루트 오가 하나 답이고요. x의, x는, x는 뿔마 루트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마이너스 이는 이렇게 쓰면 된다 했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총 네 개가 나옵니다. 이어서 사 번까지 받아보고 이제 바로 갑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사 번 문제도 인수분해가 되죠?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x의 제곱, x의 제곱, 삼, 사, 십이. 펜을 조금 더 굵기를 좀 조절해 볼게요. 그러니까 어디가 마이너스냐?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하면 x제곱 플러스 삼, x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으로 나와서 여기 값에서 x의 제곱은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요. 여기 값에서 x의 제곱은 사가 나와서 뒤에 값이 뿔마 이가 나오죠. 이렇게. 근데 여기 값은 뿔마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루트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러니까 루트 삼 아이라고 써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나오면 되는 겁니다. 예제 이 번은 가지고 또 한번 해보고, 예제 이 번 같은 경우는 이제 딱 봐보면 삼 제곱이 나오는데 중간에 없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걸 알겠죠. 이런 것을 인수분해를 어떻게 하냐 했을 때 예제 이 번 같은 경우는 바로 뭐냐면 인수정리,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봐볼게요. 피엑스라는 식을 엑스 삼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라고 했을 때 여기에다가 x에다가 뭐를 집어넣으면 영이 되냐? 여기다가 뭐를 집어넣으면 영이 되냐는 거였죠. 그 무엇을 집어넣냐는 것은 제일 마타에 나와 있는 요거의 약수를 집어넣으면 된다 했죠. 그 약수에 해당되는 뿔마에 해당되는 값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라고 했어요. 실제로 일을 집어넣으면 일 빼기 삼 더하기 이가 돼서 영이 나오니까 우리는 일 값이 인수정리에 해당되는 값이 돼서 인수정리에 해당돼서 우리는 조립제법을 하는데 어, 기억이 나는가 봐보세요. 어, 계수를 집어넣고요. 이차항이 어, 지금 이차항이 영인 걸 보이죠? 그리고 여기 일에 해당되는 이 값을 집어넣어 가지고 조립제법을 거꾸로 나누기 거꾸로 하는 거예요. 조립제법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하면 이렇게 나누기가 돼서 요 식이, 요거에 있는 식은 엑스 마이너스를 써갖고 엑스 마이너스 일로 되고요. 여기 있는 식은 그대로 써서 x의 제곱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써서 요 값이 영이라고 이렇게 지금 해당되는 여기 값이 요, 요, 요 값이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값이 이렇게 x는 일이라고 나오고 여기 값이 어떻게 나오냐면 일, 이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죠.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는 영으로 이렇게 돼서 여기서 또 x가 일이 또 나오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가 나와서 x의 값은 이렇게 일하고 마이너스 이로, 특히 여기는 중근이라 하면 되겠죠? 안 써도 됩니다. x값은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어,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계속 이 문제가 이어지니까 어, 인수정리를 이용한다라고 하는 거는 여기다가 뭐 x에다가 뭐를 집어넣었을 때 뭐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될 것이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 문제는 이를 집어넣으면 영이 됩니다. 실제로 조립제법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어떻게 찾냐? 어, 이제 값을 넣어볼 수밖에 없죠. 실제로. 실제로 십이의 약수에 해당되는 건 너무 많잖아요. 맞죠? 이 중에서 뭔가 하나를 넣어봐야 하는데 일은 다 넣어보면 안 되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일을 넣어보면 일 되고 일을 넣어보면 사, 이, 사, 팔. 이거 기억난가 해보세요. 이, 칠에 십사, 그러니까 육 되죠. 이, 육, 십이, 영 이렇게 나와서 우리는 이를 집어넣으면 되기 때문에 이 이에 해당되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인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또 영이 나와요. 해볼게요. 곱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죠. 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죠. 곱하면 얼마가 되냐면 이렇게 마이너스 육이 돼서 영이 나와서 이 값에 의해서 x 플러스 이라는 값도 인수로 갖고 있는다라고 할 수가 있어서 실제로 요거를 인수분해하는 건 위에 식, 본식을 인수분해하는 건 어떻게 되냐면 그대로 따와서 엑스 마이너스 이, 그대로 따와서 x 플러스 이, 그 다음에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뭐가 나오냐면 이가 나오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여기에서 x값이 이제 뭐가 나오냐면 이제 근의 공식 써야 하는데 이 짝수 공식을 써가지고 짝수 공식 이에이분의가 아니라 일이잖아요. 짝수 공식 다시 써볼게요. 짝수 공식은 a분의 마이너스 b 짝수에 해당되는 수 뿔마 루트 짝수에 해당되는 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로 숫자에 해당되는 게 다 사라진다 했죠? 그래서 이 공식을 쓰면 어 일분의 a가 일이잖아요.
그 짝수공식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b의 제곱 일 마이너스 에이씨 삼 이렇게 된다 그랬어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한 번 더 쓰면 루트 이아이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수정리를 이용하는 방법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연습을 통해서 또 찾아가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수를 집어넣으면 영이 될까? x값에 어떤 수를 집어넣으면 영이 될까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근데 넣을 수 있는 숫자는 육의 약수인 일, 이, 삼, 육 뿔마 중에 넣으면 되는 건데, 실제로 넣는 연습을 해보는데 조립제법으로 딱 썼을 때, 이렇게 썼을 때 영이 나오기만 하면 끝나는 거죠. 영이 나오게끔 넣어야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일을 넣어볼게요. 넣어보면 일, 일 넣어보면 일 넣어보면 이렇게 돼서 일이 이렇게 되면 영이 나오기 때문에 요 일에 해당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차가 나왔으니까 얘는 인수분해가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제곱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육으로 된다고 할 수 있고요. 여기가 이, 삼, 육 인수분해가 또 바로 이어지겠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이어져서 여기 값에서 일, 여기 값에서 마이너스 이, 여기 값에서 삼이라고 해서 이렇게 세 개의 근을 가진다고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바로 또 이어 해보겠습니다. 역시 x에다가 뭐를 집어넣으면 영이 될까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는 조립제법을 쓰는데 이 차가 지금 영인 걸 보이죠? 썼는데 이 쓴 거에 해당되는 값을 조립제법 했을 때 요게 영이 나눠 떨어지는 값인 영이 나오면 되는 게 인수정리라 했어요. 그 뭐를 집어넣냐? 실제로 이제 일을 집어넣으면 되거든요. 일, 일은 일, 일, 이는 이, 일, 이는 이, 사가 되고 일, 사는 사. 그러니까 되죠. 이렇게 일 하나 나오고요. 거기다가 제가 해보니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또 돼요. 이렇게 또 이어가는 겁니다. 마이너스 이, 영 되고 영 되면 이 되고 마이너스 사 돼서 이렇게 영이 또 됩니다. 그래서 일 속에서 x 마이너스 일 인수를 갖고요. 마이너스 이에서 x 플러스 인수로 갖기 때문에 얘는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에다가 x제곱 플러스 이는 영이라고 이렇게 인수로 갖게 됩니다. 그래서 요 값에서 일이 되고요. 요 값에서 마이너스 이가 되고 요 값에서 x제곱이 마이너스 이가 되기 때문에 x값은 뿔마 루트 이아이라고 바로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가 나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응용한 문제가 문제 삼 번입니다.
문제 삼 번을 봐볼게요. 삼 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는데 한 근이 마이너스 이래요. 이 말이 뭔 말일까? 한 근이 마이너스 이다. 이 말. 한 근이. 한 근이 마이너스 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쏙 집어넣으면 어, 영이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 말은 인수정리에 따졌을 때 요렇게 했을 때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영이 나온다는 거니까 x 플러스 이를 인수로 갖는단 말 아닐까요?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실제로 계수를 써보면 돼요. 계수 써보면 삼 이렇게 육이 되니까 계수를 써봐서 실제로 해보면 되겠죠. 좀 크게 써볼게요. 문자가 들어와 있으니까 삼, 육 이렇게 쓰면 영이 나오, 이게 영이 나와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영이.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일을 내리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돼야겠죠? 그럼 얘 두 개 더하면 a 마이너스 이가 되죠. 어려운 거 봐보세요. 얘 두 개 곱해가지고 써야 하니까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고 곱해야 하니까 다 곱해야지 플러스 사가 돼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칠이 되겠죠? 곱해서 쓰면 마이너스 이 곱하면 사에이가 되고 곱했으면 마이너스 십사가 되니까 어, 여기에 해당되니까 뭐가 나오냐면 실제로 이걸 계산하면 사 에이 마이너스 그렇죠. 팔이 나오겠죠. 근데 그 값이 뭔 값이 돼야 돼? 그렇죠. 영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사 에이 마이너스 팔이 영이 나와야 하니까 사 에이 값은 팔이 돼서 a 값은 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조립제법을 통하기만 하면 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를 실제로 집어넣으면 요 값은 영이 되는 거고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이 삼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 이제 여기다 써볼게요. x 플러스 이를 갖고 x의 제곱 어, 플러스 삼이란 값을 갖는 이, 이 식은 요 식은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이 값이 나오고 나왔죠. 마이너스 이 값 이렇게 나왔죠. 많이 나오고 여기서는 뭐가 나오냐면 x의 제곱은 마이너스 삼이란 값이 나와서 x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라고 해서 다른 두 근은 어떻게 구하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연습을 이제 소단 확인 문제를 통해서 연습을 해볼 거거든요. 이제 어 계속 연습을 해볼게요. 육십사라는 숫자는 사의 삼 제곱이니까 인수분해가 돼요. 이렇게 근을 구하는 인수분해 연습, 인수분해 공식 연습. 지금 보여주는 이 인수분해가 내가 저기 옆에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이 인수분해인데 이건 이거 인수분해죠. 에이 삼 제곱 더하기 비 삼 제곱이라는 거는 a 플러스 b랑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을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이 공식을 통한 거예요. 그래서 얘 값에서 마이너스 사가 나오고 얘 값에서 반틈에 해당되는 마이너스 이로 근의 공식을 구하면 a분의 일이죠. b 마이너스 b 하니까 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이, 사 마이너스 에이씨 십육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이 뿔마 루트 마이너스 십이가 되니까 십이 아이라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하나 해서 세 개가 나온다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바로 또 이어가 보겠습니다. 딱 봐도 인수정리를 이용하는 거 가겠죠. 그래서 팔의 약수에 해당되는 숫자 일, 이, 사, 팔 중에 그 하나가 인수정리를 통해 생각하는 겁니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팔에 해당되는 숫자를 이렇게 해보면 어, 제가 보니까 이를 집어넣으면 되더라고요. 이를 한번 해볼게요. 이걸 어떻게 하냐? 지우면서 할 수밖에 없어요. 지우면서 실제로 찾아보면 되죠. 이렇게 영이 딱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라는 값을 갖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인수다라고 생각해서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요 값은 이 값이 되는 거고 요 값은 엑스제곱이 사가 되니까 엑스값은 뿔마 이가 나와서 실제로 값은 엑스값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라고 하면 되고, 이라는 건 특히 중근이라고 생각할 수 있게 되겠죠? 두 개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삼 번 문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또 조립제법 인수정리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의 약수를 구하는 거니까 일 또는 이만 넣어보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어, 이를 넣어보면 돼요. 일 마이너스 사, 삼, 이로 해가지고 이를 넣어봐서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막히면 한번 봐보세요. 영이 나오니까 요게 인수가 이게 인수, 인수가 된다고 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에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으로 돼서 여기서 엑스 이 값 하나 나오고요. 여기서는 또 근의 공식 써볼게요. 반틈이 마이너스 일이죠. 짝수 반 이 근의 공식 쓰면 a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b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일 마이너스 에이씨 일, 그러니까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나와서 뿔마 루트 이가 나와서 이렇게 세 개의 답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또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한가 보세요. 뭐가 많이 생략되어 있죠. 근데 어려워하지 마세요. x제곱으로 다 묶어내버리면 삼 엑스 플러스 이렇게 이 차로 되는 겁니다. 요 놈이 일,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인수분해 되면 이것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는 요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영이 나오고요. 여기서 일이 나오고요. 여기서 이가 나와서 실제 값은 영, 일, 이가 되고 영은 이제 중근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오 번 문제 또 한번 가봅니다. 오 번 문제는 지금 이 차가 지금 빠져있지. 이 차가, 이 차가 빠져있는데 어떻게 뭘 집어넣으면 되냐? 어, 일, 일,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을 해보면 어, 다 더하면 영 되니까 얘는 백 퍼센트 일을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봐보세요. 일의 약수는 일의 약수는 일하고 마이너스 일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 또는 마이너스를 넣을 수밖에 없는 쉬운 문제예요. 넣으면 이고, 이 집어넣으면 이고, 이 집어넣으면 일이고, 일 집어넣으면 영이 돼서 되죠? 그래서 우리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게 돼요. 그 다음에 왜 마이너스 일 넣어볼까요? 일 넣어보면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이고, 마이너스 일 넣어보면 일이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이니까 일이 돼서 우리는 x 플러스 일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에다가 요걸 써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일을 갖고 있고요. 여기서 마이너스 일을 갖고 있고요. 여기에서 x값은 얼마냐면 어, 이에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의 제곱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마이너스 사가 됐죠. 이렇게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삼인데 삼아이라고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총 네 개가 같다고 하면 됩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기까지 시험 범위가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문제는 팔의 약수를 집어넣어서 이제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어, 일, 마이너스 육, 칠, 육, 마이너스 팔로 한번 해보면 실제로 이 세 개를, 이 다섯 개를 다 더하면 또 일이 나와서 영이 나와서 우리 일을 넣어보면 될 거예요. 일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오죠. 일 넣어볼게요. 일 넣어볼게요. 되죠? 일 넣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다. 하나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일 넣어보면 될 거예요. 일 넣어보고 실제로 하나씩 더 해보면서 값을 찾는 거라서 인내심을 갖고 하면 됩니다. 되겠죠? 그래서 영이 또 나오기 때문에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다라고 우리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써보면 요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에다가 이렇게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이 되는데 다행스럽게도 사, 이, 팔 인수분해가 또 돼버려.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으로 돼서 여기서 일 값, 여기서 마이너스 일 값, 여기서 사 값, 여기서 이 값에서 총 이렇게 네 개의 값이 나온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이제 시험 범위고, 실제로 삼 차, 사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방법은 세 가지라고 했어요. 인수분해 공식을 통해서 하거나, 근의 공식을 통해서 하거나, 그 다음에 인수 정리를 통해서 하거나, 이 방법밖에 없는 것을 잘 체크해서 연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